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어렵다는 대한민국, 원인은 부동산, 전공의 문제도 부동산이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부터 봅니다. 국제신문, 자영업자 증가에도 평균 소득은 뚝. 2022년 기준 사업소득 신고한 사람이 10%가 증가를 했는데 연소득 평균은 1938만 원으로 0.7% 줄었다고 합니다. 지금 아래 보시면 연도별 평균 사업소득 금액이 쭉 나옵니다. 요걸 요약해서 표 한 장으로 제가 그래프 한 장으로 그려보니까 요렇게 됩니다. 연평균 사업소득 2018년부터 2022년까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지금 체감상 2023년은 아마 더 줄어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2018년도부터 계속 사업소득 평균이 줄어들었는데 왜 유독 2022년부터 문제가 되는 것인가? 요것은 물가 때문이죠. 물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당연히 금리도 폭등을 했고 이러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2022년에 연평균 사업소득은 2018년도 수준 정도까지는 올라가야지 정상입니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먹고는 사는 수준이 되는데 지금 물가 금리 폭등한 상황에서 연평균 사업소득이 줄었다. 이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매우 매우 심각한 문제인데 기사 하나 더 보고 가겠습니다. 문화일보, 병원 떠난 전공의들, 과외, 배달 뭐 이렇게 제목은 있지만 만약에 이 사람들이 알바를 뛴다. 일주일도 버티지 못하고 아마 병원 복귀할 겁니다. 아마도 대부분 전공의 해서 큰 병원 남는 거 보통 일이 아니죠. 큰 병원 남는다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일반 의원들, 동네 의원들 피부, 미용 요런 거 하면은 돈은 더 많이 번다. 그래서 사명감 이런 거 필요 없고 돈이나 벌련다. 이런 마음에 그러니까 최후의 보루가 있기 때문에 최후의 보루치고는 너무 달콤한 보루가 있기 때문에 피부 미용 본인들도 해서 돈 많이 벌면 되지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생각 잘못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거의 갈 때까지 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건강보험으로 의사들 꿀 빠는 시대는 거의 막을 내린다고 봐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전공의도 아닌 동네 의원들 전공 과정을 거치지 않은 그냥 의원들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요 생각은 잘못된 것 같고 그냥 큰 병원에 끝까지 버티고 남아있는 것이 아마 도움이 될 것 같기는 합니다. 한국 아파트 시장의 미래, 결국에는 전세제도는 없어집니다. 당연히 없어져야 되는데 매 정권 바뀔 때마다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이번 타임은 아니다. 다음 정권에서 알아서 하겠지 라고 하면서 억지로 억지로 전세제도를 유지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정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한 번 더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전세 제도부터 일단 사라져야지 아마 다시 재도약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2022년 연평균 사업소득이 물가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사업소득이 줄었다. 이제는 토건, 건설, 그걸로 내수 부양 한계점까지 왔다는 겁니다. 이제는 통용되지 않는 방식이고 그 이야기는 전세 제도가 사라져서 한번 큰 하락이 있어야지 대한민국 재도약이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전세로 돌아가는 대한민국 부동산 그런 물건들은 아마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할 겁니다. 예정되어 있으니까 최소한 지금 막차 타서 아파트 매수하지는 말아야 될 것 같고, 전공의들도 지금 상황을 갈 때까지 간 대한민국 상황을 한번 주시해 보시고, 건강보험 꿀 빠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런 시대는 끝났기 때문에 전공의 과정 힘들지만 버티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다. 요 말씀까지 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